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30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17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군대를 모으고 싸우고자 하여 유다에 속한 소고에 모여 소고와 아세가 사이의 에베스다밈에 진침해 사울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서 엘라 골짜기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을 대하여 전열을 벌였으니 블레셋 사람들은 이쪽 산에 섰고 이스라엘은 저쪽 산에 섰고 그 사이에는 골짜기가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싸움을 도두는 자가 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6규빗 한 뼘이요 머리에는 놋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닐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5,000세겔이며 그의 다리에는 놋 각반을 찼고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을 메었으니 그 창자루는 베틀채 같고 창날은 철 600세겔이며 방패든 자가 앞서 행하더라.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언제나 저희를 사랑하시고 저희와 함께 하시고 저희 삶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이라는 엄청난 신분으로 이 땅을 살아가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은 험하고 악하고 또 저희는 여전히 연약합니다. 할 수 있는 것보다 할 수 없는 것이 더 많은 무능한 연약한 저희입니다. 그런 저희를 아시기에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말씀하실 때 그 말씀들이 믿어지게 하시고 우리가 이 땅 살아갈 때 내 힘과 내 능력이 아니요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 삶 속에 능력으로 역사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서 하나님이 행하신 그 놀라운 역사들을 마음껏 체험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다시 전쟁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사무엘상 13장에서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전쟁했는데 그 믹마스 전투에서 이스라엘이 엄청나게 큰 승리를 거뒀어요. 그런 이후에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사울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그럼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서 떠나고 악한 영이 그를 괴롭히고 있을 때 다시 한번 블레셋이 그런 이스라엘을 공격합니다. 그렇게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공격해서 이제 전쟁이 시작됐는데, 근데 막상 공격은 했는데 그 전쟁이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그대로 쳐들어온 것이 아니라 지금 보니까 40일 동안 블레셋과 이스라엘 군사들이 대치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무엘상 17장 8절부터 10절의 말씀. 블레셋에 엄청난 거인 장수가 있었는데 대략적으로 지금의 우리가 표준 단위로 보면은 키가 대략 한 2m 80cm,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거인이에요. 말 그대로 거인이에요. 그 엄청난 거인 장군이 있었는데 그 거인 장군이 40일 동안 블레셋 군사들과 이스라엘 군사들이 대치하는 동안 매일마다 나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외쳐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전열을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려보내라. 그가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고, 만일 내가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 것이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또 이르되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욕하였으니 사람을 보내어 나와 더불어 싸우게 하라 한지라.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공격했는데 그렇게 공격한 상황 속에서 40일 동안 블레셋 군사들과 이스라엘 군사들이 대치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2m 80이나 되는 엄청난 거인이 매일마다 나와서 이스라엘 군사들 향해서 얘기합니다. 너희 중에 나와 싸울 만한 사람 한 사람을 보내라. 그래서 둘이 싸우자. 그래서 너네가 이기면 우리가 이제 떠나갈 것이고 내가 이기면 너네가 나의 우리의 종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래서 이스라엘 군사들 중에 블레셋 이 골리앗과 싸울 만한 사람을 보내면 좋은데 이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골리앗이에요. 키만 해도 2m 80이 엄청난 거인. 엄청난 거인이 나와서 이렇게 난리를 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군사들이 겁이 먹어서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도 나가지 못하는 거예요. 이렇게 매일마다 나와서 나랑 싸우자 라고 이 거인 골리앗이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사무엘상 17장 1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이스라엘 군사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군사들의 대장, 왕인 사울조차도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냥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크게 두려워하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을 보면은 골리앗이라는 이 거인 장수로 인해서 이스라엘 병사들이 사울까지도 두려워해요. 근데 우리가 이 상황을 보면은 그렇게 골리앗이 엄청난 키와 힘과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 명을 보내서 우리 같이 싸우자라고 제안하는데, 그런데 그렇게 막강한 골리앗이라는 장수가 있는데 그러면 그냥 소리칠 것이 아니라 그냥 가서 이스라엘 군사들을 무찌르면 되는데 왜 40일 동안 그렇게 소리만 지르고 두려움만 주고 직접 공격하지 않는가? 왜 40일간 대치하고 있었을까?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는 성경의 사무엘상 17장 3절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이쪽 산에 있고 이스라엘은 저쪽 산에 있었고 그 사이에는 골짜기가 있었더라라고 해요. 블레셋이 공격했는데 블레셋이 저쪽 산에 있어요. 이스라엘은 이쪽 산에 있어요. 근데 그 사이에 골짜기가 있었다라고 해요. 이 골짜기. 근데 성경학자들은 이 골짜기가 작은 골짜기가 아니라 엄청나게 깊은 아주 협곡. 그래서 이 블레셋 군사들이 쉽게 이스라엘 진영으로 넘어오지 못하는 그런 심각한 협곡이 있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많은 블레셋 군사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하지 못할 것이다, 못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그렇습니다. 지금 상황을 보면은 블레셋의 거인 장수 골리앗이 매일마다 나와서 이렇게 소리치긴 하지만, 그러나 막상 이 블레셋의 전체 군인들이 이스라엘 향해서 공격하기에는 이 협곡이 있기 때문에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골리앗으로 인해서 두려워하긴 하지만 실제적인 현실적인 상황을 보면 블레셋 군사들이 40일 동안 공격을 못하고 있었다는 것은 쉽게 공격하지 못하는 그런 지형적인 요인이 있다는 것이고, 따라서 그렇게 두려워할 이유는 없더라는 거예요. 현실적인 상황이 그렇게까지 두려워할 이유는 없는데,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울을 포함하여 모두 두려워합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두려워했는데, 그런데 우리가 사무엘상 13장에서 보는 믹마스 전투에서 보면은 사무엘상 13장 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여 모였는데 병거가 3만이요 마병이 6천이요 백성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더라. 그들이 올라와서 벧아웬 동편 믹마스에 진침해라고.
이 당시에는 블레셋의 엄청난 군사들이 공격을 하는 거예요. 해변에 모래같이 많은 군사들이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백성들은 두려워서 뭐 굴에도 숨고 수풀에도 숨고 요단강을 건너가서 숨고 막 이렇게 피난을 가기도 하고 이렇게 두려워하는 거예요. 사실 이 믹마스 전투에서 보면 엄청난 이 군사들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해야 돼요. 근데 두려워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군사들은 여기서 큰 승리를 거뒀는데 그때 사울의 군사의 수가 얼마였는가? 600명이었다. 600명과 해변의 모래같이 많은 블레셋 군사들. 이 상황이야말로 정말 이스라엘 군사들이 두려워해야 될 상황인데, 그런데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나아가서 승리를 거두더라는 거예요. 그들이 두려워할 상황은 두려워하지 않고 지금 두려워하지 않을 상황에서는 두려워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해야 될 그 현실적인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시고 그런 사울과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나아가서 승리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사울과 함께 하니까 사무엘상 14장 47절과 48절의 말씀처럼 사울이 이스라엘 왕에 나아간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 곧 모압과 암몬 자손과 에돔과 소바의 왕들과 블레셋 사람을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이기었고 용맹 있게 아말렉 사람을 치고 이스라엘을 그 약탈하는 자의 손에 건졌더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두려움 없이 담대히 나가서 큰 승리를 거두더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 블레셋 군사들이 다시 이스라엘을 공격했는데 지금의 상황과 믹마스 전투의 상황을 비교해 보면 믹마스 전투 상황이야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할 상황인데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런데 지금 이 상황은 물론 2m 80이나 되는 엄청난 키의 골리앗이 나와서 매일마다 나와서 소리치긴 하지만 쉽게 그들이 공격할 수 있는 지형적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두려워할 상황이 아닌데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왜냐? 사울이, 이스라엘 왕 사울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서 떠났다는 거예요. 사무엘상 16장 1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두려워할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고, 두려워하지 않을 상황에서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들에서 떠났기 때문에 그들이 두려워하는 거예요.
상황이, 눈에 보이는 상황이 그들을 두렵게 하고 두렵지 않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느냐가 두렵게 하기도 하고 담대하기도 하기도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두려움과 담대함은 결국 눈에 보이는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느냐 이 문제라는 거예요. 제가 언젠가 TV에서 아주 재밌는 그런 내용을 봤는데 아버지와 아들이 물가로 놀러 갔어요. 개울로 놀러 갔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물속에 들어가서 아들한테, 어린 아들한테, 아주 어린 아들, 조그만 아들한테 물로 들어오라고 해요. 근데 이 아들은 두려워서 물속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얘기해요. 아니, 이까지 물이 뭐가 무섭다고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왜 안 들어와? 라고 아들한테 빨리 들어오라고 재촉해요. 그런데 아버지는 어른이기 때문에 그 물의 깊이가 아버지의 무릎 정도 오지만, 그런데 그 아들은 아주 어린 아이이기 때문에 그 아이에게는 그 물의 깊이가 거의 가슴 위까지 올라온다는 거예요. 아버지한테는 무릎밖에 올라오지 않는 물의 깊이이기 때문에 아버지한테는 아무것도 문제가 되지 않아요. 이까지 물, 이 정도 물 깊이 가지고 뭘 그래? 그런데 아들한테는 그것이 가슴 위까지 올라오니까 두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 아버지가 자신의 입장에서만 생각하지 아들의 입장에서는 생각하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근데 이 장면을 보면서 하나님이 저에게 이 상황과는 반대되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저에게 깨닫게 하셨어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시고 창조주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이에요. 따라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 앞에 엄청나게 큰 문제일지라도 창조주이신 하나님한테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 어린 아들에게 가슴 위까지 올라오는 그 물의 깊이가 아버지한테는 무릎밖에 올라오지 않는 물의 깊이밖에 안 되는 것처럼, 그러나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서는 더 엄청나다. 우리한테는 엄청나게 큰 문제일지라도, 도저히 해결이 불가능한 문제일지라도 이 땅을 창조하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가 만나는 문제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단순히 우리가 만나는 상황으로 인해서 우리가 두려워하고 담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느냐 함께 하시지 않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두려워할 수도 있고 담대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하나님, 그 하나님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담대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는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신명기 31장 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 그가 네 앞서 행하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아멘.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전지 전능하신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너를 떠나지 아니하신다. 버리지 아니하신다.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라고 말씀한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담대할 수 있는 것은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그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그 어떤 상황 속에서 담대하게 앞으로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따라서 믿음으로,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서 승리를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이 땅 살아갈 때 만나는 다양한 상황 속에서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가 담대히 나아가 하나님이 이루신 승리를 누리게 될 걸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사랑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